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어, 이천이십 년도에 이 띠들 돈 들어온다, 재물복 넘친다 하는 띠들이 있을까요?
네. 음. 네, 있죠. 내가 봤을 적에는 어, 원래 용띠들이 아주 힘들었습니다.
네. 음,
음, 날지 못하는 새가 되었고 짖지 못하는 개가 되어서 이력을 다 못하고 살았어요.
네. 네.
무언가를 시작하려면 걸림돌도 많았고 아주 방해자들도 많았고 금전이 돌지 않아가 애를 먹었을 겁니다.
음,
그러나 잠을 자고 있던 용이 승천하려고 꿈틀하는 형국이라 분명히 내년에는 뜻을 펼치는 형국이고 못다 했던 일들, 미뤄놨던 일들이 내년에는 순조롭게 흘러가는 형국이고 순조롭게 흘러가다 보니 금전 재물은 자동 따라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용띠도 괜찮다고 저는 봅니다.
예, 저기, 어, 지금 이천이십 년도 이제 재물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저희 산에서 개가 짖어요.
네. 네, 여기는 자연, 나는 자연인이다 아닙니까?
네. 예, 맞습니다.
예. 음.
선생님, 용띠 말고 다음 띠는 또 어떻게 있을까요?
음. 원숭이띠도 내년에는 괜찮다고 봅니다.
원숭이띠.
네, 원숭이띠들. 원숭이띠들은 어, 작년 원래 울 일밖에 없었어요.
음,
땅 치고 울 일밖에 없었어. 해놔놓고 후회하고 부지런히 살았지만 이속 없고 실속이 없었어요.
네. 음,
음. 그리고 많이 손재도 따랐을 겁니다, 아마도. 그러나 내년에 경자년 이천이십 년도에는 우리 원숭이띠들이 부지런하게 아주 흙속에 묻혀있던 진주가 땅에서 나오듯이 어, 괜찮은 형국이다 봅니다.
음, 원숭이띠.
음.
다음은 또 마지막으로 하나, 한 띠만 더 말씀해 주세요.
개띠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개띠.
어, 개띠도 재물운이 내년에는 많이 뻗어 있죠.
음,
그러나 인간관계에서 좀 많이 힘들 수는 있어요.
네.
어, 개띠들이 한 삼 년간은 어딘가 모르게 묶여가 있는 운이었었거든요.
네.
완전히 묶여가 있었어요. 자기가 나가려고 하다가도 묶여가 있고 진출하려 하다가도 묶여가 있고 이상하게 자꾸 일이 묶이는 형국으로 갔었거든요.
네.
어, 그리고 이 개띠들이 이천이십 년대에 가서는 무엇이 가장 좋느냐? 재물도 재물이지만은 귀인을 만나는 기회라.
사람은 사, 운이라는 거는 가장 좋은 운이요. 사람 잘 만나는 운입니다. 몰라서 그렇지.
음,
그래서 그 귀인이 들어옴으로 해서 이 재물도 함께 들어온다. 그리고 동업을 해도 무방하고, 음, 새로 신규 사업을 해도 무방하다.
음, 네.
저는 봅니다.
예, 어, 귀인.
귀인.
선생님, 귀인을 좀 알아볼 수 있는 방법들이 있나요?
음.
근데 누가 누군지 모르니까.
네. 귀인은, 어, 인연법이지요.
네.
어, 인연법인데 생각지도 안 하는 사람이 귀인이 될 수가 있지만 아주 어릴 때 받는 친구가 또 귀인이 될 수가 있고, 어, 귀인은 어디서 나타날지를 모릅니다.
네.
어디서 나타날지를 모르지만 이 귀인이 나타날 적에는 꿈의 선몽도 봅니다.
음,
꿈의 선몽도 보고 사람을 보면 이렇게 착 믿음이 가요. 음, 첫째는.
음, 네.
어, 그러나 그 사람의 주변에 있음으로 해서 내 일이 잘 풀리는 걸 느껴집니다.
아,
그분이 꼭 돕지 않아도, 돕지를 않아도, 어, 그 운세가 이렇게 느껴집니다.
어, 음,
그러나 그분하고 또 인연이 되다 보니 그게 말 그대로 사람 운이 걸어 들어오는 거예요.
음,
사람 재물이 걸어 들어오는 거라. 어, 그래서 귀인이라 그러지요.
음. 뭔가 이제 뭐 틀에 박혀있던 관이 변하고, 나의 습관이 변하고, 뭐 이런 부분들도 사람에 대한 영향일 수 있는, 그렇군요.
네. 음. 그렇죠. 조언도 많이 해주고, 어, 그 사람 말을 들었더니 일이 잘 풀리고, 그 사람이 소개시켜준 사람이 아주 내 스폰서가 될 수가 있고, 비록 그 귀인이 돈이 없고 남노하다 할지라도 그 사람 운이 남을 돕는 운이 있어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그 사람이 주변에 있음으로 해서 내가 잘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쉽게 말하자면 우리 시세 말로 재수 있는 사람, 그게 귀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네.
어, 사람도 잘못 들이면 재수 없는 사람 들이면 쫄딱 망해요.
음, 네.
어, 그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도에 어, 재물 들어오는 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더 깊은 무속의 이야기로 혜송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